고요한 자연의 품에 안긴 사찰 영산정사에서는요. 세계 각국의 불교 문화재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곳의 진짜 놀라움은 따로 있습니다.
이곳에 엄청난 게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 과연 그게 뭘지 얼른 만나러 가볼까요?
꽤 먼가 봐요.
우와, 이게 말이 돼요?
잠깐만요. 어머.
와.
이게 다 와불이래요.
평온한 미소와는 달리 거대한 존재감으로 맞이하는데요.
우와.
엄청 커요! 와!
아, 여긴 다 크군요.
와, 밀양은 사이즈가
<laughs> 어머.
누워있는 불상 와불입니다.
어머머머.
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로 무려 기네스북에도 이름을 올렸는데요.
그래요?
이 장관을 보기 위해 많은 이들이 찾고 있다고요.
우와.
웬만한 아파트 한 채가 옆으로 누워있는 듯한
와불과 함께 인증샷은
그러니까요.
느낌이에요.
필수.
어.
하늘만큼 땅만큼.
하늘만큼 땅만큼이요?
이렇게 어마어마한 거 처음 보고요.
네.
그래요.
막 가슴이 엄청 뛰어요.
엄청 커요.
<laughs>
세계 최대 불상이라는데 와서 보니까 정말 크더라고요. 멋지고.
불상이 엄청 길어서 100m 달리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아, 참 느긋해 보입니다.
되게 좀 편안해 보이세요, 자세가 또.
이 와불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가늠조차 안 되는데요. 제가 직접 걸어서 몇 걸음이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출발! 하나, 둘, 삼, 사,
오늘 안에 갈 수 있는 거죠?
5, 50, 51, 52,
아까 계곡 갈 때보다 더 많이 걸었다는 얘기 들었어요. 예?
98, 99, 100! 와, 한 100걸음 정도 걸었는데요.
아직도 안 끝났어요.
와, 100이 나왔어요, 100! 와, 와.
와, 정말.
길이 82m, 높이 21m의 와불 어느 정도일까요? 와불 3개를 세운 높이가 무려 63빌딩과 맞먹는답니다.
<gasps> 어머.
우리 대한민국에서 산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.
어머.
우와!
<laughs>
<laughs>